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컴퓨터 조립을 한 대 하려고 합니다. 이거는 요즘 게 아니고 아주 옛날 거, 약 한 12년 정도 된 아주 오래된 컴퓨터를 조립을 하려고 합니다. 제가 이 부품이 있었는지도 몰랐는데 쫙 안쪽에 짱 박혀 있는 부품을 보니까 2세대 i5 2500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할까 해서 부품별로 판매를 할까도 생각했는데 그냥 완제품으로 만들어서 그냥 저렴하게 사무용 PC로 이렇게 조립을 하면 어떨까 해서 부품을 이렇게 한 개 한 개 찾아가지고 한 세트를 하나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 보시면 이게 삼성 보드예요. 2세대 i5 2500 CPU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메인보드는 H61 보드예요. 그리고 SSD 120기가 웬디 제품이 있고요. 그리고 메모리는 8기가 2개, 16기가로 이렇게 할 거예요. 16기가면 괜찮죠? 이 정도 메모리면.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라데온 그래픽카드가 있더라고요. 그냥 사무용으로 사용하기에는 게임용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낮은 그래픽카드를 사용해도 되지 않을까 싶어서 요걸로 사용하려고 합니다. 요게 지금 두 장이 있더라고요. 어차피 판매되지 않는 거 조립을 해서 사용하게 되면 재활용이 되니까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파워 이렇게 있고요. 여기 아마 300W, 한 400W 이 정도 되는 용량을 갖고 있고요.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 이걸로 GTX급은 장착을 해서 사용했던 그런 파워이기 때문에 렉스쿨 이 파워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의 사양이면 그냥 사무용으로 사용하시고 유튜브 보시고 영화 보시고 포커 바둑, 장기, 고스톱 이 정도의 용도로는 아무런 손색 없는 사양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정말 오래된 부품이긴 하지만 어떻게 사용을 하느냐, 어떻게 활용을 하느냐에 따라서 몇십만 원의 값어치를 한다, 이렇게 보셔도 좋지 않을까요? 아무튼 여기 지금 부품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립이 완성됐습니다. 작동이 잘 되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시죠. 네, 전원은 아주 잘 돌아가고요. 후면에 LED 팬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나름 깔끔하게 조립이 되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요. 이 정도면 조립 잘 하지 않았나요? 지저분하지 않게 이렇게 해놨습니다. 소음도 그다지 크지가 않습니다. 지금 조용한 편이에요. 그리고 부팅도 아주 잘 되고 있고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조립이 아주 잘 돼서 이 컴퓨터는 판매를 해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사무용으로 사용하기에는 전혀 문제가 없는 컴퓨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장을 많이 하시는 분들을 제외하고는 그냥 검색용, 문서 작업용, 유튜브 정도 보시는 그런 용도로는 SSD 120기가로도 충분하다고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분명히 이러한 분들이 꼭 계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12년이 넘은 이러한 컴퓨터를 누가 사겠느냐, 그리고 누가 사용을 하겠느냐, 분명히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렇지만 어떤 사람이 어떤 용도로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이 컴퓨터가 고장이 없다면 앞으로도 수년간은 업그레이드 없이 사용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리 오래됐다 하더라도 버릴 필요도 없고요. 재활용을 해서 사용하신다고 하게 되면 몇십만 원짜리 컴퓨터가 부럽지가 않으실 거예요. 아무튼 이렇게 저기 구석에 박혀있던 부품들을 꺼내서 컴퓨터 한 대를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지금 조립한 이 컴퓨터는 조금 더 확인을 한 이후에 아무런 문제가 없으면 이 컴퓨터는 뭐 저렴하게라도 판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